쓰담쓰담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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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이제 엔에이치 멤버스로
쓰고 담고 쓰고 담고 쓰고 담고 쓰고 담고 쓰고.
모든 농협에서 쓰담쓰담.
금융에서 유통까지 농협의 모든 포인트를 쓰고 담고 도시에서 농촌까지 생활을 쓰담 쓰담. 생활이 포인트다. 엔에이치 멤버스.
다운받고
같이 쓰담.
자기야!
아.
우리 이유식 재료 사야 된다.
어, 알았어.
어? 어디가?
어? 슈퍼.
거길 왜 가? 진이야.
네.
롯데슈퍼에서 소고기 담아줘.
구매 이력이 있는 유기농 소고기를 담았습니다.
이게 이런 것도 돼? 아보카도랑 당근도.
아, 내가 담아놨지. 진이야, 주문해줘.
말로 주문하고 눈으로 확인하는 기가지니. 육아로 바쁜 부부에게 오늘의 기술 케이티.
롯데슈퍼 당일 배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비에스 뉴스 이십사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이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에 대한 투개표 결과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농촌 고령화를 반영하듯 농축협 조합장 당선인의 연령대가 사 년 전인 일 회 선거 때보다 다소 높아진 점이 눈에 띕니다.
네, 현직 조합장의 당선 비율은 일 회 때보다 약간 높게 나타났습니다. 선관위가 발표한 이번 조합장 선거의 공식 투개표 결과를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십삼 일 열린 제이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에서 전국 천삼백사십사 개 조합에 삼천사백오십사 명의 후보가 등록했고 조합원 백칠십팔만 사천여 명이 투표에 참여했다고 공식 집계 결과를 밝혔습니다. 전국 투표율은 팔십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고 조합별로는 농축협이 팔십이 점 칠 퍼센트, 수협이 팔십일 점 일 퍼센트, 산림조합이 육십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농축협의 투표율은 지난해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이처럼 투표율이 높아진 것은 조합원들의 선거 참여의식이 향상된 데다 농협중앙회와 선관위 등 관련 기관이 투표 독려에 적극 나섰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전국 천백십사 개 농축협 가운데 단일 후보가 출마해 무투표 당선이 된 조합은 백오십일 곳으로 전체 농축협의 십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번 이 회 선거에는 일 회 때보다 여풍이 강하게 불었습니다. 일 회 때는 여성 당선인이 다섯 명이었던 것에 비해 이번 선거에선 여덟 명의 여성 후보가 당선의 기쁨을 안으면서 여성 조합원들의 높아진 위상을 실감케 했습니다.
고령화하는 농촌의 모습을 반영하듯 조합장 당선인의 연령대도 높아졌습니다. 선관위에 따르면 이번 선거의 농축협 조합장 당선인은 사십 대 스물한 명, 오십 대 사백사십칠 명, 육십 대 육백 명, 칠십 대 이상이 마흔여섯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일 회 선거와 비교하면 사십 대는 오십 퍼센트, 오십 대는 이십이 퍼센트 줄었고 육십 대는 삼십일 퍼센트, 칠십 대 이상은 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노익장을 과시한 최고령 당선인은 경북 경산농협 이재기 당선인 등 두 명으로 모두 칠십팔 세입니다. 젊은 패기를 보여준 최연소 당선인은 전북 진안 전북 인삼농협의 신인성 당선인으로 사십이 세의 젊은 나이를 자랑합니다. 현직 농축협 조합장의 당선 비율도 조합원들의 큰 관심사였는데요. 현직 조합장 구백육 명이 출마해 이 가운데 칠십일 점 육 퍼센트인 육백사십구 명이 당선됐습니다. 지난 일 회 때 현직 조합장의 당선 비율이 육십삼 점 오 퍼센트였던 것과 비교하면 이번 선거에서 현직 조합장의 손을 들어준 조합원들이 늘어난 겁니다. 이번 선거로 최다선의 영예를 안은 당선인은 서울 관악농협의 박준식 당선인입니다. 박 당선인은 이번이 십 선으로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십 년간 조합장직을 수행하게 됐습니다. 한 표 차이로 희비가 엇갈린 곳도 있습니다. 충북 진천축협의 최병은 당선인과 전북 익산 서익산농협의 임철석 당선인은 이 위 후보와 각각 한 표 차이로 당선됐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선출된 당선인은 삼월 이십일일 취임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까지 사 년 동안 조합을 이끌게 됩니다. 엔비에스 뉴스 김인경입니다.
이번 동시조합장 선거는 농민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치러졌습니다. 지난 일 회 선거 때와 비교하면 공명선거 분위기가 많이 정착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불법 선거에 대한 선관위의 조치 건수도 일 회 때보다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보도에 이연경 기자입니다.
나도 돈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자수하는 조합원이 늘었습니다. 지난해 사회를 휩쓸었던 미투와 비투에 이어서 이른바 돈투라는 신조어까지 나왔습니다. 이번 제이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가 사 년 전인 일 회 선거 때와 달라진 점입니다. 광주광역시의 한 농협조합장 후보자는 악수하는 척하면서 조합원에게 돌돌만 현금 뭉치 오십만 원을 제공한 혐의 등으로 구속됐는데, 이 후보의 불법행위가 적발된 건 돈을 받은 조합원들이 제가 후보자에게 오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자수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이렇게 조합원들의 양심선언과 신고, 제보가 이어지면서 공명선거 분위기가 확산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선거일 전날인 삼월 십이일까지 선관위가 적발한 조치 건수는 고발이 백오십일 건, 수사 의뢰가 열다섯 건, 경고 등이 사백사십육 건 등으로 모두 육백십이 건입니다. 같은 기간 지난 일 회 때와 비교하면 이십이 점 팔 퍼센트나 줄어든 수치입니다. 이처럼 위법 행위가 대폭 줄어든 원인에 대해 전문가들은 조합원들의 금품 선거 자진 제보가 늘어나는 등 시민의식이 높아졌고 관계기관이 준법선거 분위기 조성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벌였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조합장 선거에서 금품을 제공받은 조합원들이 선관위에 자수하는 사례가 늘어나는 것을 볼 때 금품 선거에 대한 조합원들의 의식 변화가 나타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깨끗한 선거를 위해 선관위와 농협중앙회도 적극 나섰습니다. 선관위는 신고 포상금을 기존 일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대폭 확대하는 등 돈 선거를 근절하는 데 단속 역량을 집중했습니다. 농협은 매주 시군지부장 화상회의를 통해 공명선거 추진 상황을 점검한 데 이어 마을 이장 안내방송과 릴레이 캠페인, 조합원 문자메시지 발송 등을 통해 공명선거 정착에 한몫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한편 조합장 선거운동 방식 등이 너무 엄격하게 제한돼 있어 앞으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조합원들의 알 권리를 확대하기 위해 선거운동 방법 제한을 완화하는 등 위탁선거법 개정을 적극 추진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식품부는 조합장 선거제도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제고하기 위한 위탁선거법 개정을 위해서 농협 및 선관위, 국회와 적극 협조할 계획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조합장 선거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기반으로 제도 개선에 박차를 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이영경입니다.
제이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가 낳은 화제 중에는 엔비에스의 선거방송도 있습니다. 농민들 사이에서는 농축협 조합장 선거를 대통령 선거방송처럼 생방송으로 시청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엔비에스가 이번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통해 농업 특화 방송으로서의 진가를 발휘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윤슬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알차다, 재밌다, 박진감 넘친다. 엔비에스 한국농업방송의 선택 이천십구 제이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본 시청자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는 선거 당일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국민들의 관심이 높은 선거입니다. 그럼에도 그동안 조합장 선거에 대한 별도의 투개표 방송이 없어 농민들의 불만이 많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엔비에스가 조합장 선거 최초로 투개표 방송을 생방송으로 진행하자 큰 화제가 된 겁니다. 그것도 투표 시작 직후부터 당선인이 확정될 때까지 일곱 시간에 걸쳐 선거 전과정을 실시간으로 소개해 대통령 선거 방송을 방불케 했다는 평가까지 나옵니다. 특히 개표소 현장 중계는 개표의 긴박함을 안방까지 고스란히 전달해줬습니다. 또 당선 확정 직후 당선인을 현장 인터뷰에서 어느 방송보다도 발빠르게 당선 소감과 포부를 알렸습니다. 집에서 엔비에스 선거방송을 시청한 전국의 농민들은 어디서도 볼 수 없던 방송에 열광했습니다.
예, 이번에 농업방송 엔비에스에서 동시조합장 선거를 생중계하는 것을 처음 봤는데 우리 지역 조합장이 누가 됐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퀄리티도 생각보다 좋고 전국의 후보자들을 동시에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농축협 직원들 또한 선거방송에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퇴근 후에 사무실이나 유통 현장에 남아 함께 개표 방송을 지켜보는 직원들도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개표 결과를 알 수 없어 참 답답했는데 지금은 엔비에스에서 실시간으로 개표 결과를 방송해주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결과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참 편리해진 것 같아 좋네요.
농축협 신입 직원들도 선거방송 열혈 시청자였습니다. 농협 구미교육원에서 신입사원 교육을 받고 있는 농축협 직원들은 휴식 시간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스마트폰으로 엔비에스 선거방송을 시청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실시간 방송을 시청하려는 접속자가 몰리면서 한때는 엔비에스 홈페이지 접속이 마비되기도 했습니다. 시청자들의 관심이 얼마나 폭발적이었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엔비에스 방송에 집중한 건 선거인들뿐만이 아닙니다. 조합장 후보자들 역시 손에 땀을 쥐고 방송을 지켜봤습니다.
개국한 지 일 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제이의 동시선거를 이렇게 체계 있게 방송하는 거 놀랐습니다. 앞으로도 큰 역할을 기대하고 또 우리가 조합장을 협조할 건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방송에서 엔비에스는 다양한 컴퓨터 그래픽을 활용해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선거방송에 재미를 더했습니다. 또한 스튜디오에 직접 출연한 농협중앙회 담당자들이 각 지역의 투표 결과가 갖는 의미를 알기 쉽게 짚어줬습니다. 선거 방송에 대한 시청자들의 만족감은 엔비에스로 보내주신 문자 내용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핸드폰 뒷자리 칠팔오팔 번은 공영방송의 개표 현황 못지않게 깔끔한 진행과 영상에 어울리는 음악, 다양한 분석 등등 마치 대선 개표 현황을 보는 듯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선거방송이 나간 뒤 이번 조합장 선거가 공명선거가 되는데 엔비에스가 일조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이십사는 선거에 앞서 한 달 넘게 다양한 기획보도를 통해 조합장 선거 현안을 다뤄왔습니다. 조합원들이 방심하고 위반할 수 있는 선거법 위법 사례를 수차례 소개하고 조합장 선거 투표 요령을 설명하는 등 조합원 투표 참여와 공명선거를 독려해왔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윤슬기입니다.
무허가 축사 적법화 유예기간이 오는 구월 이십칠일이면 종료됩니다. 육 개월가량 남은 건데 적법화 완료율은 겨우 십 퍼센트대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에 여당인 더불어민주당과 정부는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진행 중인 축산농가를 돕기 위해 칠백억 원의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오주석 기자입니다.
무허가 축사 적법화 시설 자금으로 칠백억 원이 축산농가에 우선 지원됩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여당 위원들과 이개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최근 당정협의회를 갖고 무허가 축사 적법화 지원 대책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날 여당과 농식품부는 축산농가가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자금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 점을 고려해 시설 자금 지원을 대폭 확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더불어 지원받아야 할 농가가 예상보다 더 많을 경우엔 지원금을 증액하기로 잠정 합의했습니다.
축산 농가들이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추진하는 과정에 뭐 측량비, 설계비, 또 시설 보완에 들어가는 비용에 대한 부담을 느꼈고 또 담보 여력이 부족한 농가들은 대출 반대 애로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칠백억을 무허가 축산 농가에 우선적으로 지원을 하고 더 용이하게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하였습니다.
우선 축사시설 현대화 사업에 오백억 원을 별도 배정해 무허가 축사 적법화 용도로 지원하고 기존 축사시설 현대화 사업 신청 농가 중 무허가 축사 적법화 추진 농가는 이백억 원 수준에서 우선 선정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축산 농가가 보다 원활하게 적법화 자금을 융자받을 수 있도록 적법화 이행기간인 구월 이십칠일까지 한시적으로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 특례보증 지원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례보증은 연체 여부 등 필수사항만 심사해 신용등급과 관계없이 보증이 가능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농신보 보증 비율도 현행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십 퍼센트포인트 높아집니다. 또한 시설의 등기가 가능한 경우엔 근저당권을 설정하고 불가능한 경우엔 확정일자로 양도담보권을 설정해 가설 건축물의 시설자금 특약을 탄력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농식품부에 따르면 지난 이월까지 적법화를 완료한 농가의 비율은 십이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만약 이행기간 만료일인 구월 이십칠일까지 적법화를 끝내지 못한 축사는 사용중지 명령이나 폐쇄 명령 등 행정처분의 대상이 됩니다. 당정은 이번 자원 지원을 통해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완료하는 농가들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오주석입니다.
수많은 돼지들을 폐사시킨 아프리카 돼지열병, 일명 에이에스에프가 중국과 몽골에 이어 베트남까지 퍼졌다고 합니다. 국내 여행객의 물품에서도 바이러스 유전자가 검출된 만큼 우리나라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정부는 에이에스에프의 유입을 막기 위해 전국의 모든 양돈 농가를 대상으로 특별관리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어떤 대책을 마련했는지 최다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일명 에이에스에프의 예방을 위해 전국 양돈 농가에 대한 특별 관리를 실시합니다. 에이에스에프는 지난해 팔월 중국에서 처음 발생한 이후 몽골과 베트남 등 주변국으로 빠르게 퍼지는 중인데다 국내 여행객의 휴대 축산물에서 바이러스 유전자가 나온 만큼 에이에스에프의 국내 유입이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에이에스에프는 돼지에만 발병하는 제일 종 가축 전염병으로 별도의 예방 백신이 없어 감염되면 치사율이 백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 질병에 감염된 돼지는 고열과 사료 섭취 저하, 피부 충혈, 푸른 반점, 그리고 갑작스러운 폐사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달부터 양돈 농가마다 담당관을 지정해 관리하는 전국 양돈 농가별 담당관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관리 대상은 전국 양돈 농가 육천이백삼십팔 호로 그중 중점관리 농가는 남은 음식물 급여 농가와 외국인 근로자 고용 농가, 오백 두 미만 소규모 농가 등 이천오백구십이 호입니다. 농장별 담당관은 농식품부나 산하기관 소속의 중앙담당관 한 명과 지방자치단체 공무원 한 명 등 총 두 명으로 구성됩니다. 이들은 담당 농가를 월 일 회 방문하고 매주 전화와 문자 메시지 등을 통해 에이에스에프의 국내 유입 위기 상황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특히 남은 음식물 급여 농가에 대해선 팔십 도 이상에서 삼십 분 이상 열 처리를 하는지 확인하고 외국인 근로자 고용 시 방역관리 주의사항에 대해 지도할 계획입니다.
양돈 농가는 내 농장은 내가 지킨다는 신념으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유입 원인인 오염된 음식물의 반입 금지, 외국인 근로자의 관리 철저, 또 발생국 여행 자제 등 차단 방역을 철저히 이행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 밖에도 농식품부는 관세청 등 유관기관과 연계하여 범정부 차원의 에이에스에프 차단 작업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또 개별 농가에서 에이에스에프 증상이 의심되는 가축을 발견할 경우 해당 지자체나 방역기관에 빠르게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최다희입니다.
최악의 미세먼지가 계속되는 가운데 최근 국회는 본회의를 열고 미세먼지 관련법 등 민생법안 아홉 건을 처리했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는 미세먼지도 사회재난에 포함되고 각 학교 교실마다 미세먼지 측정기와 공기정화기 설치가 의무화될 예정입니다. 또 일반인 누구나 액화석유가스차, 즉 엘피지 차량을 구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최근 국회는 본회의를 열고 미세먼지를 사회재난으로 지정하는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개정안은 사회재난의 정의에 미세먼지에 따른 피해를 명시적으로 규정해 재난으로 관리한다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이에 따라 법률상 재난으로 지정된 미세먼지 문제 해결에 예비비 등 국가 예산을 투입할 수 있게 됩니다. 국회는 학교보건법 개정안도 통과시켰는데 유치원과 초중고 교실마다 미세먼지 측정기와 공기정화기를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규정했습니다. 국가와 지자체는 이에 필요한 경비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또 실내 공기질 관리법 개정안과 대기환경보전법 개정안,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 등 환경노동위원회를 거친 네 건의 미세먼지 대책 법안도 의결했습니다. 실내 공기질 관리법 개정안은 지하역사의 실내 공기질 측정기기 부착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끝내고 환경부 장관이 미세먼지 저감 방안 등 공기질 개선 대책을 오 년마다 수립해 시행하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울러 가정 협동 어린이집과 실내 어린이 놀이시설까지 실내 공기질 관리법 적용 대상으로 삼는다는 내용도 개정안에 담겼습니다. 그런가 하면 일반인도 액화석유가스, 즉 엘피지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 액화석유가스의 안전관리 및 사업법 개정안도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개정안은 엘피지를 자동차 연료로 사용하는 것을 제한할 수 있도록 하는 근거 조항을 삭제해 그동안 택시와 렌터카, 장애인 등에만 허용됐던 엘피지 차량을 일반인 누구나 구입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저도 원래는 이제 경유차를 타다가 법적인 규제가 풀려서 저도 엘피지 차를 한번 구매해봐서 타보고 싶고.
이번에 이제 엘피지 차량이 규제가 이제 완화되면서 이제 판매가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디젤 차들 이제 환경 오염 주범 원인인데 이제 엘피지 차량을 다 대체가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제 환경 오염이나 미세먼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번 법안들에 대한 심의 기간이 짧았던 만큼 졸속입법 우려도 나오고 있어 여야는 관계부처의 미비점 보완을 적극 주문하고 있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상남도는 올해 야생동물에 의한 농작물 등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야생동물 피해 예방시설 설치비 및 피해 보상비로 이십삼억 원을 지원합니다. 경남도의 피해 예방 사업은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목적으로 농가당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대상은 철선 울타리와 방조망 등 야생동물의 침입을 제어할 수 있는 시설 설치를 희망하는 농업인입니다. 또 야생동물 피해 보상금은 사억 원이 지원될 예정으로 농작물 피해의 경우 산정금액의 팔십 퍼센트 이내 최대 오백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또 인명피해는 신체상해 최대 오백만 원, 사망의 경우 장제비 포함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금을 지원합니다.
충청남도 농업기술원은 생강 명품화를 위한 배토재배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산 생강은 중국산에 비해 크기가 작고 표면이 거칠어 외관 품질 면에서 떨어지는 문제점이 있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하우스 배토재배 기술을 개발한 겁니다. 배토재배 기술은 생강의 무게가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표면이 깨끗해져 품질이 개선됨은 물론 뿌리수가 적어져 수확 작업에서도 노력이 절감되는 이점이 있습니다. 충남도 농업기술원 측은 배토재배 기술을 통해 생강의 품질 향상 효과가 입증된 만큼 지역 특화 작목인 생강의 명품화에 크게 일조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강원 인제군이 농민들을 위한 지원 사업에 본격 시동을 걸었습니다. 우선 군비 삼십억 원을 투입해 도내 최초로 농업경영체 등록 농가에 영농자재 구입비의 절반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무기질 비료, 농약, 부직포, 농업용 필름 등 모두 아홉 개 품목입니다. 또 이억 원을 투입해 신규 농민의 안정적인 농촌 정착을 돕습니다. 귀농인들의 농지와 주택 구입을 위한 융자 지원과 정착 지원금 전달, 농가와 귀농인 간 멘토멘티 연결 등 다양한 사업도 벌일 예정입니다. 아울러 청년 창업농에게는 최대 삼 년간 영농 정착 지원금도 지원합니다.
경남 하동군의 아태시장 개척단이 최근 천만 달러에 달하는 수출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윤상기 군수를 단장으로 한 아태시장 개척단은 지난 이월 호주와 베트남, 뉴질랜드 등 삼 개국을 돌며 하동군 농특산물 해외 마케팅을 벌였습니다. 호주에서 바이어를 대상으로 배와 새송이버섯, 녹차 등에 대한 판촉 활동을 펼친 결과 총 칠백만 달러 규모의 수출 계약을 이뤄냈습니다. 또한 베트남에서도 하동 딸기를 비롯해 배와 단감, 매실 제품 등 삼백만 달러 규모의 수출 계약을 맺었는데 특히 호주 퍼스와 베트남 호찌민, 다낭 등 세 곳에서는 하동 농특산물 판촉전을 열어 모두 삼천만 원에 달하는 현장 판매 실적을 올렸습니다.
우리 농산물의 숨은 효능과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시간입니다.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군 신화에 나오는 대표적인 먹거리가 있죠. 바로 쑥인데요. 우리 주변에서 흔하면서도 귀한 건강식품인 쑥이 삼월 제철을 맞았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김하영 기자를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하나로마트 양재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먹거리는 입안 가득 퍼지는 특유의 향으로 봄을 알리는 제철 먹거리, 바로 쑥입니다. 긴 겨울을 이겨내고 봄을 알리기 위해 찾아온 쑥. 쑥은 단군 신화에 등장했을 정도로 오랜 기간 우리와 함께 해온 먹거리 중 하나인데요. 쑥의 종류만 해도 무려 이백오십 종이 넘는데 그중 우리나라에서는 삼십 종 정도의 쑥이 자랍니다.
강한 생명력을 가진 쑥은 과거 극심한 기근을 겪을 때에도 어디서나 꿋꿋하게 자라나서 사람들의 굶주림을 이겨내게 해준 고마운 먹거리이기도 한데요. 그래서인지 쑥하면 어린 시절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기도 합니다.
어릴 때 그때는 들판에 쑥이 많았으니까요. 예, 우리가 그냥 학교 가다가 어디 지나면 가면 논두렁이라든지 이런 데 쑥을 뜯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우리 직접 캐기도 하고.
그런가 하면 쑥은 봄을 대표하는 건강식품이기도 합니다. 따뜻한 성질을 가진 쑥은 각종 부인병에 효과적이고요. 혈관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해 피를 맑게 해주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는 때에 섭취하면 미세먼지 배출에도 톡톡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시네올 성분들이 어, 듬뿍 들어있는 쑥을 섭취했을 경우에 몸에 나쁜 균들을 좀 억누르고 좋은 균들을 활발하게 해서 몸을 정화시켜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와 황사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이런 봄철에 쑥을 듬뿍 섭취하면 몸에 좋은 효과를 나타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쑥, 어떤 음식으로 만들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예, 그것도 가끔 이제 도다리 사가지고 집에서 이제 된장만 살짝 풀어가지고 쑥, 쑥을 넣어서 이제 도다리 쑥국으로도 해먹고 그냥 저기 쑥국으로만도 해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쑥은 된장국부터 떡, 부침개 등 입맛대로 다양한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데요. 간편하게 차로도 마실 수 있습니다. 쑥에 잎만 따서 잘 씻은 후 그늘에 삼 일가량 말린 다음 말린 쑥을 물에 넣어 십 분 정도만 우려내면 구수하고 향긋한 쑥차가 완성됩니다. 이번에는 좋은 쑥 고르는 법도 알아볼까요?
요즘 나오는 쑥은 다 어리고 좋거든요. 그중에서 이제 좀 키가 짧으면서 통통한 거, 뽀얀 거, 깨끗한 거 골라가시면 제일 좋은 쑥이지.
이렇게 좋은 쑥을 골랐다면 칼로 밑동을 잘라낸 뒤 소금물에 헹궈 손질하면 되고요. 또 독한 맛과 향이 있기 때문에 삶아서 하룻밤쯤 물에 담갔다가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보관 시에는 물기가 없는 상태로 비닐팩에 담아 밀봉한 뒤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삼 일 정도는 선도 유지가 가능하다고 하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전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이십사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